자, 엘엔에프 공시를 보면 총 삼조 팔천삼백사십칠억 원의 규모가 구백칠십삼만 원으로 감액이 되었습니다. 어, 이 계약은 엘엔에프가 테슬라와의 계약이 직납과 간접이 있어요. 간접은 엔솔 통해서 테슬라한테 납품하는 구조인 거고, 이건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는 거고요. 직납 계약은 엔솔을 생략하고 엘엔에프가 직접 테슬라한테 납품을 하는 거죠. 그걸 왜 했었냐면 테슬라가 배터리 내재화한다라고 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했던 건데, 이게 뭐 수율이 잘 안 잡혀서인지 아니면 뭐 테슬라가 다른 어떤 기술력을 원해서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난 이십삼 년도 이월 이십팔일 날 계약 맺고 나서 실제 계약 기간이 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부터 이번 주 수요일까지가 계약 기간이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에 삼 점 팔조 원의 계약이었는데 구백칠십삼만 원밖에 주문을 안 넣어준 거예요. 요 정도 금액이면 사실상 샘플 테스트 하기 위해서 몇 개 좀 납품받고 그 외에는 거의 주문 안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내일 모레 계약 기간 끝나는데 이거를 오늘 공-, 정정공시 올리는 거면 조금 좀 일찍 말해줄 수 있지 않았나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다 아는 내용 아닐까요? 왜냐하면 이게 삼 점 팔조 원이면 연간 일 점 구조 원이거든요. 보시면 작년에 매출이 유난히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에 좀 올랐다라고 해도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봤어도 한 일 점 구조 원 정도의 공백이 보인다라는 것은 아, 직납 계약이 제대로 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 어느 정도 시장의 힌트는 나왔죠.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그냥 추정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회사 측에서 테슬라와의 계약이 엔솔을 통해서 납품되는 건 여전히 잘 되고 있고 이번 삼 분기 기준을 봐도 잘 되고 있었으니까요. 근데 이 직납 계약은 잘 안 되고 있다라는 것을 미리 좀 커밍아웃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좀 아쉬움 정도는 있습니다. 정황상 보면 테슬라는 지금 습식 공정 대신에 건식 전극 공정에 집중을 하고 있고, 이걸 혼자서 다 만드는 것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높은 것은 테슬라가 자체적으로 하고, 대량 양산 같은 경우에는 셀사, 그러니까 파트너사들한테 엔솔이나 파나소닉이나 다른 셀사한테 맡기는 그 투트랙 전략으로 가고 있는 것이 좀 보여지고, 이렇게 된다면 사실 엘엔에프가 중간에 있을 필요가 없죠. 아쉬운 내용이긴 합니다. 앞으로 뭐 삼 점 팔조 원 정도의 규모의 계약이 이십육 년도와 이십칠 년도에 공백이 나온다가 아니고 이미 지난 이 년 동안 요거는 반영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안 됐다라는 거는 앞으로 이십육 년도부터 요게 이런 기대감이 있었어요. 한 이 년 동안의 계약인데 삼 점 팔조이기 때문에 규모가 상당하거든요. 연간 인식하는 게 거의 이조 원대 정도 되니까, 아 그럼 요거 이제 끝나니까 이십육 년도에 또 연장되는 계약이 나오겠구나라는 기대감이 있었고, 이게 된다면 올해 삼월에 나왔었던 엘앤에프 매출 계약이랑 얹어가지고 보면 확실하게 턴오버 되겠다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요게 알고 보니까 빠그라진 계약이었다라고 하면 앞으로 이 연장선에 있는 직납 계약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좀 아쉬운 내용이긴 한 것 같습니다. 사실 내용은 요 정도만 봐도 충분하고요. 뭐 그 외에 크게 다룰 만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건 직납 내용이고 간접 계약 내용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라는 거, 이거는 헷갈리지 않고 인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같은 시기에 나오고 있는 게 신주 인수권 증권 비더블유 물량이 상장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월 이일 날 상장되기 시작하고 전체 물량이 이백십일만 육천사십삼 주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이만 이천백육십사 주 발행되어서 다음 주부터 풀리게 될 겁니다. 나머지 물량들도 천천히 시장이 풀리게 될 텐데 얘네 단가가 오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구만 사천백 원으로 떨어져 있는데 여전히 거의 더블 정도의 이득을 보고 있는 그런 사채입니다. 이 물량들이 시장에 섞이게 되면서 하방 압력을 조금 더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